제주도에 있는 수많은 오름 중에서 그 모양과 멋이 가장 두드러진 성산 일출봉은 그 중에 군계일학이란 표현이 가장 적당한 듯합니다. 1963년 아이슬란드의 남쪽 바닷가 한 곳에서 바닷물이 부글거리며 끓고 용암이 분출해서 화산섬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섬이 수면 가까이 성장하게 되자 용암 분출이 멈추고 바닷물에 뒤섞인 검은 화산재와 물방울, 그리고 하얀 수증기가 거대한 분수와 같이 하늘을 향해 치솟았는데요. 이렇게 몇 달간 지속된 분출에 의해 만들어진 섬이 바로 서씨 화산이라고 합니다. 화산 분출하면 높은 화산의 분화구에서 부융 용암이 흘러나오고 뜨거운 화산재가 버섯구름처럼 하늘로 올라가는 모양을 떠올리던 사람들에게 바닷속에서 일어난 화산 분출은 뜻밖의 일이었지요. 전혀 다른 양상의 화산 분출을 접한 사람들이 처음 인식하게 된 자연현상이 바로 수성화산 분출인데요. 일출봉은 서씨화산과 같은 비슷한 탄생의 비밀을 갖고 있습니다. 제주도 대부분 지역은 온도가 1200도씨에 가까운 현무암질 마그마가 분출한 후 용암이 되어 흐르다가 식어서 만들어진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뜨거운 마그마가 지표를 향해 올라오던 중 지하수를 만나거나 바닷물이나 호숫물 또는 빙하와 같은 얼음을 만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마그마나 용암은 급히 식고 물은 끓게 되는데 이런 냉각과 가열 반응은 매우 격렬하게 일어나 큰 폭발을 일으키게 됩니다. 물이 풍부한 지역에 마그마가 들어오게 되면 바로 1963년 아이슬란드의 서씨화산과 성산일출봉을 만든 수성화산 활동의 원인이 되는 것이지요. 마그마나 용암이 불에 의해 급격히 냉각되며 산산이 부스러져 분출한 화산재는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보는 흑색 유리와 같습니다. 제주도에 분포하는 대부분의 오름은 분석구인데 이들은 구성물질, 화산체의 크기와 형태가 응회구와는 다른 종류입니다.
응회환은 분화구가 대체로 크고 깊으며 분화구 주변의 화산재층이 작은 경사와 낮은 높이 약 100m 이내이고 넓은 분포를 갖습니다만 응회구는 분화구가 지면보다 훨씬 높은 곳에 위치하고 화산재층이 큰 경사, 즉 30도 내외로 높이 100m 이상의 모양을 갖추고 있는데요. 분화구의 바닥이 해발 90m에 있으며 높이가 180m에 이르고 경사가 30도를 넘는 유리질의 화산재층으로 구성된 성산 일출봉은 전형적인 응회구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성산 일출봉은 매표소에서 전망대까지는 걸어서 30분 정도 걸리는데요. 등산길은 계단이 잘 조성되어 있으나 꽤 가파르기 때문에 등산이 그렇게 수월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건장한 성인이라면 쉬는 시간 없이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상의 넓은 분화구에 펼쳐진 억새밭과 멀리 보이는 우도, 그리고 올라가는 도중 펼쳐지는 바닷가 풍경, 무엇보다도 정상에 올라갔을 때 볼 수 있는 바다 위에서 고개를 슬금슬금 내미는 태양이 일출봉 관광의 묘미인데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지여서 많은 외국인들이 방문하며 주변에는 상권이 발달하여 스타벅스와 맥도날드 등 유명 체인점과 여러 기념품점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일출을 보고 싶다면 전날 일출봉 근처에 있는 숙소에서 묵고 다음날 해 뜨는 시간에 맞춰 올라가는 것이 좋은데요. 일출봉 주변 숙소에서는 다음날 일출 시간을 입구에 걸어놓는 것은 기본이고 숙소에 따라선 일출 시간에 맞춰 일출봉까지 차로 데려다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자신이 좀 일찍 못 일어나겠다 하는 사람은 비도 피할 겸 해가 짧은 겨울에 올라가 보는 것이 낫습니다. 날씨는 추워도 올라가다 보면 땀이 나고 몸에 열이 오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일출봉의 전체 모습을 촬영하려면 신양해변에서 촬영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섭지코지나 우도에서도 일출봉의 모습을 담을 수는 있지만 성산 일출봉 위로 해가 떠오르는 모습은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출봉 입구 왼쪽에 있는 전망대와 정상부의 전망대에서는 일출과 일출봉의 일부를 함께 담을 수 있습니다. 매년 12월 31일에는 성산 일출제가 열리는데요. 이때는 새해를 맞는 날이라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일출봉에는 선착순 1,500명만 올라가서 일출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1,500명도 수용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상의 공간이 넓은 편이 아니니 참조하세요. 유네스코에도 올라간 명소이자 제주도 관광에서 둘째 가라면 서러운 장소이기 때문에 외국인 비중도 매우 높은데요.
대놓고 이름부터 일출봉이기 때문에 아무리 비수기라도 일출 시에 외국인이 꼭 한 명은 끼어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 비해 중국의 화산 지형이 없기 때문에 이곳은 중국인 단체 여행의 필수 코스이기도 합니다. 남은 영상 즐감하시고 다 보신 후 좋아요와 구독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